온 가족이 함께 항일, 독립운동에 앞장선 윤희순 의사. 조선 최초의 여성 의병장이자 당시 시대적 여성의 한계를 뛰어넘은 독립운동가란 역사적 평가와 달리 추서된 서훈은 가장 낮은 애족장입니다. 올해 광복 팔십 주년 윤희순 의사 서거 구십 주기를 맞아 윤희순 의사의 서훈 승격을 위한 움직임이 그 어느 때보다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춘천시는 앞서 윤희순 의사의 업적 재평가를 위한 연구와 선양 사업을 대폭 강화하겠다고 밝혔는데 정치권도 윤희순 의사의 서훈 승격에 나섰습니다.
공적조사를 통해서 서훈이 격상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우리 시의회에서도 만장일치로.
국회도 윤희순 의사의 서훈 승격을 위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최근 공적심사위원회를 별도로 구성해 서훈을 변경할 수 있도록 한 상훈법 개정안이 발의되는 등 제도적 보완이 이뤄지고 있는 만큼 윤희순 의사처럼 재평가가 필요한 서훈 승격에 속도를 내겠다는 계획입니다.